접속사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등위 접속사입니다. 등위 접속사는 단어와 단어, 구와 구, 절과 절 등을 똑같은 형태로 연결하는 것입니다. 등위 접속사의 종류는 and, but, or, so가 있는데요. And는 그리고 그러면의 뜻을 가지고 있고 서로 비슷한 내용을 연결합니다. 밑에 예문에서 He bought a sweater and she bought a skirt. 그는 스웨터를 샀고 그녀는 치마를 샀다. 두 번째로 but, but은 그러나입니다. 서로 반대되는 내용을 연결합니다. They went to the museum but it was closed. 그들은 박물관에 갔지만 닫혀 있었다. 세 번째로 or은 또는 그렇지 않으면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Or은 선택의 대상이 되는 내용을 연결합니다. Is this a sheep or a goat? 이것은 양 또는 염소니? 네 번째로 so는 그래서의 뜻을 가지고 있고 원인 결과를, 원인과 결과를 연결합니다. It was dark, so I couldn't see anything. 어두워져서, 어두워져서 그래서 나는 아무것도 볼 수 없었다. 두 번째로 상관접속사입니다. 상관접속사는 두 개의 단어가 짝을 이루어 단어, 구, 절 등 똑같은 형태를 연결하는 것입니다. 종류에는 both A and B, either A or B, neither A nor B, not only A but also B, not A but B가 있습니다. But, 아니, both A and B는 A, B 둘 다 모두의 뜻을 가지고 있고 either A or B는 A, B 둘 중 하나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것은 be의 시제의 동사를 맞춰줍니다. Either I or Jack is studying. Be의 시제의 동사를 맞추므로 잭은 삼 인칭이므로 is를 써줍니다. 나 아님 잭이 공부를 하고 있다. Neither A nor B, A도 B도 아닌 B의 시제, 이것도 B의 시제의 동사를 맞춥니다. Neither I nor you want eating. 나, 나도 너도 먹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. 이것도 be의 시제를 맞춰주는 거므로 you이므로 want를 씁니다. 네 번째로 not only A but also B도 B의 시제의 동사를 맞춰주는데 not only Tom but also you need to clean the house. 탐뿐만 아니라 너도 집을 정, 청소하는 게 필요하다. 이것을 똑같은 형태로 바, 아니, 똑같이 바꾸려면 as well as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. You as, you as well as Tom need to clean the house로 바꿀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로 not A but B는 이것도 be의 시제 동사를 맞춥니다. Not Jenny but I exercise every day. I가 I이므로 exercise를 써줍니다.
사실은 아니 제니 말고 내 나는 매일 운동을 한다. 첫 번째로 종속 접속사 that인데요. That은 절을 이끌, 절을 이끌면서 주어, 목적어, 보어의 역할을 합니다. 역할에는 주어 뭐뭐라는 것은, 목적어 뭐뭐라는 것을, 보어 뭐뭐라는 것이다가 있습니다. 주어는 가주어 it을 사용해 문장 맨 뒤로 이동 가능합니다. 주어의 예문으로 That the player is only sixteen years old is amazing. 선수가 오직 열여섯 살이라는 것은 놀랍다. 이것을 가주어 it을 사용해 문장의 맨 뒤로 이동하면 It is amazing that the player is only sixteen years old. 똑같습니다. 두 번째로 목적어입니다. 목적어의 that은 생략이 가능합니다. I think that Jane likes Tom. 나는 제인이 탐을 좋아한다고 생각한다. 세 번째로 보어는 뭐뭐라는 것이다입니다. The truth is that Jessica told you a lie. 사실은 제시카가 너에게 삶을 말해주는 것이다. 네 번째로는 종속 접속사 if whether인데요. If whether는 절을 이끌면서 주어, 목적어, 보어의 역할을 합니다. 단 if는 목적어 역할만 합니다. 역할로 주어는 뭐뭐인지 아닌지를 it을 사용해 문장 맨 뒤로 이동 가능합니다. Whether she can talk is important to you. 그녀가 말을 할 수 있는지 아닌지는 너에게 중요하다. 이것을 가주어를 사용해 하려면 It is important to you whether she can talk. 그리고 두 번째로 목적어는 뭐뭐인지 아닌지를로 해석됩니다. 예문으로 I can't decide, I can't decide whether I'll buy the food or not. 나는 내가 음식을 살지 않을지를 결정을 못하겠다. 여기서 whether는 목적어이므로 if도 사용 가능합니다. 세 번째로 보어는 뭐뭐인지 아닌지이다입니다. The problem is whether I can draw a picture or not. 문제는 내가 그림을 그릴 수 있는지 아닌지이다.